백만 명이 작년에 폐업을 했대요.
아, 그래요? 엄마 해보는 게 어떻겠어? 이렇게 얘기를 해서 고민 엄청 하고 이 나이에 총 가져가는 돈이 순이익이 한 이십칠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높은데?
네.
웬만한 대기업 직장인보다 많이 가져가시는데?
네, 그래서 이제 집에서 살림을 안 해.
돈도 안 받는다고?
백 퍼센트 본사 지원.
여기 얼굴 보고 뽑나 봐요, 여기 알바는.
딸이에요.
사람들이 너무 무분별하게 창업하고 업종 전환도 아무 생각 없이 하니까. 김피디 너 결혼했어 안 했어?
아니,
결혼했는데 만약에 이혼을 했다고 생각해봐. 마음이 아파 안 아파? 내가 결혼을 열 쌍을 시켜줬다? 거기서 한 쌍이 이혼을 했거든. 업종 변경도 똑같아. 한번 이혼했기 때문에 다시는 망하면 안 되잖아. 재혼을 하려면 제대로 된 재혼을 해야 돼. 다 상처가 있단 말이야. 망할 수 있어. 실패할 수 있어. 근데 재창업에서 이제 대박 나야 될 거 아니냐. 근데 이 사장님이 업종 전환했다는 거야?
맞습니다. 아동복 매장 하시.
아동보하고는 햄버거집하고는 전혀 상관관계가 없는, 대박인지 소박인지 내가 업종 체크리스트 있거든? 출력해 갖고 올 테니까 한번 대입을 해보자.
또 업종전환 체크리스트 다른 자영업자분들도 볼 수 있겠지만
어, 좋은데? 영상 보시고 댓글에 본인 생각과 또 메일 주소 주시면 업종 전환 체크리스트 제가 보내드릴게요. 메일 주소 아래 남겨주세요. 근데 시간이 지금 두 시가 다 돼가는데 손이 많다 여기. 오, 괜찮은데? 어디? 저분이 사장님이야?
사장님.
응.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뉴욕버거 부천 소사점 점주 조은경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사장님 업종 전환하셨죠?
어, 네네.
원래 뭐 하셨었죠?
어, 제가 이제 전업주부로 계속 오래 있다가 오십 넘어서 아동복 중간 관리자를 브랜드를 같이 했었어요.
네. 옷가게를 했던 분이 전혀 상관없는 외식업에 들어왔는데 장단점도 좀 들어보려고.
예, 예, 예. 어, 도움이 되면은 감사하죠.
고마워요.
예.
제가 돈 주고 햄버거 사 먹고 갈게요.
아, 어, 예.
<laughs> 햄버거 사 먹고 간다니까 제일 좋아해요. <laughs> 출근 퇴근 시간 어떻게 되세요?
<laughs> 저희는 제가 오픈을 해요. 그래서 아홉 시에 집에서 나와요.
아홉 시에서 몇 시에 퇴근하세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네 시.
그럼 나머지 시간 어떻게 하려고?
어, 알바 이제 이모들이 있어요.
알바가?
예.
사람들이 지금 막 묻지 마 따지지도 않고 창업을 하니까 지금 그 시대가 아니잖아요.
어. 아, 네네네.
백만 명이 작년에 폐업을 했대요.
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더 부각이 되고 더 이런 자료들이 중요해진 거예요.
음, 음.
일 번이 지금 뭐냐면 시장 조사 및 분석 같은 거. 그럼 이제 여기 성장 가능성이라든지 뭘 보시고 이걸 하신 거예요?
음, 음. 어, 네, 나름대로 조사를 했죠. 뉴욕버거 본사 직원분들하고 미팅도 갖고, 그 다음에 이제 인터넷에서도 많이 정보가 있잖아요.
하고 또 다른 데에도 그죠?
그래서 다른 이제 프랭크버거나 이런 데 제가 조사를 해서 마진율이나 재료비 이런 거를 나름 따져봤고요.
다 따져봤구나.
뉴욕버거가 토종 브랜드예요. 뉴욕 버거지만 뉴욕에서 온 게 아니고 우리, 우리나라, 어,
아, 그래요? 브랜딩만 그렇게 했구나. 수익률이라든지 거짓말 할 수도 있고 뭐 수익률이라든지 잘못될 수도 있잖아요.
그, 어, 어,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물어보고 또 물어보고 미팅도 몇 번씩 갖고 그래서 결정을 했죠.
여러 가지 꼼꼼히 체크해 보셨네요.
아, 네.
새로운 업종이 본인과 맞는가를 물어볼 거예요.
아, 아.
될 수 있나? 이게 나하고 맞나?
어.
그런 의구심이 있을 수 있잖아요.
제가 성격이 되게 급해요. 근데 여기가 패스트푸드잖아요.
어,
패스트푸드는 빨라야 되잖아요.
저, 어, 어, 무서워.
성격이 급하니까 맞더라고. 빨리빨리 나가야 돼. 막 이런 게 맞아서.
우리 엄마 눈빛 다 똑같아.
어, 그래, 아, 그, 그러세요? 뭐, 그래서
계기가 궁금한데
제가 아동복을 이 층에서 두 브랜드를 같이 했는데 아동복의 한 브랜드가 닫겠다고 그래가지고 아, 네.
장사 좀 안 되셨구나.
그래서 철수를 한대요. 아, 나도 이제 그만해야 되나? 이제 이러고 있었는데 저희 아들이 여기 뉴욕버거 알바를 했었거든요.
네. 아,
근데 이제 그때 사장님이 외국 분이셨어.
아, 아,
그래가지고 적응을 못한 거예요. 그래서 컴플레인도 많이 들어오고 막 적자고 이러니까 양도를 하시려고 그러는데 엄마 해보는 게 어떻겠어? 이렇게 얘기를 해서 고민 엄청 하고 이제 시장 조사 엄청 하고 한 달 정도 고민한 다음에 마지막을 불살라보자 이래가지고 어, 했는데 좀 힘들긴 했어요.
음. 어, 너무 예쁘세요. 여기 얼굴 보고 뽑나 봐요, 여기 알바는.
딸이에요.
아, 진짜 딸이었어요? 따님이었구나. 이거는 뭐예요? 뭐가 나온 거예요?
치킨버거 만들고 있어요.
아, 치킨버거요? 빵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음. 어때요? 일하는 강도는 힘들지 않으세요?
익숙해져서 딱히 힘들진 않아요.
처음에 힘드셨어요?
그쵸?
근데 재료 다 본사에서 거의 만들어주고 하잖아요.
늘 사람이 많아서.
배달 좀 할게요, 진짜로.
전문가이신가요? 전문가.
외식업 이십 년을 했으면 전문가 아니라 이건 기본이야 다. 사장님, 제가 여기를 오면은 매출을 일단 검증을 해야 됩니다.
네. 아, 공개해도 되는 거예요?
어, 해주세요. 아니, 왜냐면 부끄럽지 않잖아요.
어, 네.
뭐 제가 이거 뭐 음, 팔월 달 팔월부터 팔월 말까지예요.
어, 뭐 그렇죠. 팔월 달 거요. 팔월, 팔.
그리고 배달 매출 아까 오백 정도 됐고, 아, 그래서 삼천, 대략 이천구백, 삼천이구나.
어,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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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야, 너무 적은데?
아이, 순이익이 중요하잖아요. 이 나이에 총 가져가는 돈이 순이익이 한 이십칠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어?
뭐 저 만족해요.
높은데? 그럼 인건비가 많이 안 들어가나 봐요?
어, 제가 일을 많이 하는 거죠.
그러니까 맥도날드 일억 오천, 이억, 버거킹 막 그렇게 팔, 팔아봤자 음,
또 뭐 직원, 어, 직원 많고, 물론 그런 대기업하고는 상대가 안 되지만 따로 또 창업을 하더라도 뉴욕버거를 또 할 것 같아요.
직접 일하신다 하셨는데 출근 시간이 어떻게 되는지.
저 아홉 시 반부터 네 시까지 근무를 하고요. 그러니까 언제 나오냐면 월, 수, 목, 금, 일을 해요. 오 일.
오 일 괜찮은데요?
네.
배달 매출 빼고도 한 이천오백 잡고, 이천오백에서 이십칠 퍼센트면, 아, 잠깐, 이천오백, 삼, 오십, 삼, 이, 육, 오?
어, 네네. 네. <laughs> 계산기 드릴까요? <laughs>
대략 한 팔백 정도 가져가네요?
아, 네.
괜찮다.
네.
와, 웬만한 대기업 직장인보다 많이 가져가시는데?
네. 그래서 이제 집에서 살림은 안 해요.
남편분이 그럼 밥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네, 좀 해요. 아, 그리고 애들도 좋아해요. 엄마가 집에서 잔소리하는 것보다 나와서 돈 벌면서 맛있는 거 사주는 걸 더 좋아해요.
네. 엄마랑 같이 일해, 일하는 게 힘들지 않으세요? 짜증나지 않아요? <laughs> 어, 갑자기, 갑, 어, 갑자기 이렇게 웃는다고요? 괜찮아요? 엄마랑 일하는 거?
네, 좋아요.
엄마가 성격이 별로 안 좋아 보이던데 힘들지 않아요?
제가 엄마 닮아서.
엄마랑 일하는 게 행복하대.
음. 아, 그래요?
예.
몰랐네. 말을 안 해서 몰랐어요.
그쵸. 표현 잘 안 하잖아요. 오늘 처음으로 한번 얘기해서 그래서 엄마 사랑해 한번.
응.
<laughs> <laughs> 왜? 어?
아줌마들하고 하는 게 편해요.
근데 딸 인건비가 나간가 보구나.
네. 어, 나가, 어, 당연히 나가죠. 응. 네, 감사합니다.
어.
어, 여기 표시해놨어요. 네.
창업 비용이 들었을 거 아니에요.
어,
현재 보유하고 있는 돈과 이 업종을 하는데 부족하거나 그런 걸 계산해 정확히 꼼꼼히 하신 거예요.
네. 네. 이게 총알 없이 전쟁터 나갈 수 없잖아요.
음,
당연히 자금이 확보가 돼야지 시작을 할 수 있는 거였죠.
음,
이런 특수상권은 보증금이 약해요. 그러니까 홈플러스에 내는 보증금 같은 게 약해요.
음, 음. 그죠, 그죠, 그죠.
그래서 창업 비용은 많이 들어가지는 않은 편 같아요.
음.
처음에 운영할, 처음에 운영할 때요.
오픈 비용 얼마 드셨어요?
육천 정도 처음에 투자됐고요. 몇 달 동안 이렇게 사용해야 될 거 한 이천 정도 해서 한 팔천 정도 들어갔던 것 같아요.
네. 음. 권리금을 얻고 예비 권리금까지 좀 해서 육천만 원에 다 인수할 수 있었다?
어, 권리금 조금 있었어요. 음, 음, 네. 어, 네, 네, 네.
이천만 원 예비 비용 갖고 있었다?
아, 네.
그리고 업종 전환할 때 제일 고려 대상이 어찌됐든 예비 창업자도 마찬가지지만 마케팅이 제일 고민이단 말이에요.
네. 네. 어, 음, 음.
여기 같은 경우도 홈플러스인데 마케팅을 이제 하는 거 되게 고민이셨을 텐데.
어, 마케팅을 일단 프랜차이즈니까 본사를 믿어야 되는데 본사가 요즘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해요. 공중파 광고가 처음 이번에, 응. 음, 얼음 빼고요.
어떤 광고죠?
하나. 그 최우식 배우 아시죠?
최우식 모르는데 누군지?
어, 최우식 모르세요?
초등학교 내 짝꿍 이름이 최우식인데.
아, 그 기생충에도 나왔었고 마녀인가 거기서도 나오고 매니아층 되게 많아요.
아,
요즘은 그 서진이네 셰프로 나와요. 저는 점주들한테도 비용을 청구해도 낼 마음이 있었어요. 어.
돈도 안 받는다고?
네, 백 퍼센트 본사 지원.
그러면 확실히 마케팅은 본사 이런 게 좀 중요하겠네요.
어, 그렇죠.
야,
선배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한번 검증을 좀 해보려고. 포지셔닝 전략 있잖아. X축 Y축 나눠서 지금 보니까 여기가 로우 프라이스, 합리적인 가격을 이제 내세웠단 말이야. 합리적인 가격에 꼭 들어가야 되는 요소가 가성비, 가심비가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싸고 맛있어야 돼. 되게 어렵지 않냐? 근데 버거킹이 가격대가 만 천 원에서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대거든. 맥도날드가 팔, 구천 원, 만 원 이래. 근데 얘네가 칠천삼백, 사백 원, 오백 원 이런 데란 말이야. 그리고 신선한 야채 쓰고 패티도 냉동 패티를 쓰는 게 아니야. 냉장 패티를 쓴단 말이야. 진짜 이게 냉장 이거거든.
여기 뭐
지금 봐봐. 이게 냉장 패티를 쓴다는 거야. 음.
그럼 무슨 뭐 오리지널 오- 뉴욕버거예요?
기본을 먹어봐야 돼. 그러면. 음. 얘네들이 미는 게 이거더라고.
어, 이거 뭐예요?
갈릭 치킨이래. 맘스터치보다 중량이 더 높대. 음. 음. 와.
사이드 치명적인데?
내가 성질나고 기분이 안 좋을 때는 치즈를 사주라. 음.
그네.
음! 진짜 오징어야. 뉴욕버거가 이천삼백만 명이 방문했대.
대한민국 절반이에요.
창업 비용만 비싸지 않으면 김 피디가 본사한테 부탁해봐.
제가요?
창업오빠 보고 문의하면 여기도 뉴욕버거도 가맹비 있을 거야. 그게 막 대부분 오백만 원, 천만 원 받거든. 여기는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그거 면제해 주는 걸로. 기간 상관없이 무조건 창업오빠 이름 얘기하면 무조건 면제해 주는 걸로.
알겠습니다.
한번 그거 알아봐.
네.
주부님들도 용기를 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네. 아, 그럼요. 저도 했는데.
엄마 인생 한마디 해주세요.
어, 뭐 저도 했는데 다 하실 수 있는 거 아닐까 싶어요.
되게 두려울 것 같아. 살림하다가 이제 딱 나오면 어때?
어... 처음은 항상 무슨 일이든 간에 힘들죠. 근데 세상에 공짜는 없으니까.
자녀분들 그렇게 다 키워 놓으셨는데 왜 굳이 이렇게 일을 하시는 거예요? 쉬셔야 되는데.
집에서 애들이 다 컸잖아요. 진짜 할 일이 없어요. 무료해요. 누워만 있고 넷플릭스나 보고 게임이나 하고.
맨, 맨 남편만 보고 살, 또 살아.
어, 남편은 또 바빠서 잘 안 들어오고 애들은 다 나가서 뭐 이렇게 있고.
어, 음,
그래서 일을 할 수 있는 자체가 이게 수익도 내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내가 열심히 일할 수 있다는 것도 창업하시는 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자녀가 몇 분이라고 하셨죠?
저 셋이에요. 음, 딸 둘에 아들 하나요.
어,
네.
음.
고생하셨네요.
네.
사장님, 건물주 되고 싶죠?
네. 아, 네.
네.
진짜.
그러고 내가 일 년에 지금 칠십 명 건물주 만들어줬거든요. 장사 짠해서
건물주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
화이팅! 예!